올해도 이렇게 또 한 해의 끝자락에서 조용히 혼자 앉아 지난 시간을 돌아보게 됩니다. 마음이라는 것은 참 신기해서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게 지나가던 날들도 연말만 되면 유독 깊게 들여다보게 만듭니다. 문득 멈춰 서서 창밖을 보면 차가운 겨울바람 사이로 어딘가 모르게 고요하고 쓸쓸한 정서가 스며들어옵니다. 주변 사람들은 분명 똑같이 하루를 보내고 있을 텐데 유독 내 마음만 더 외롭고 더 공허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나만 이렇게 느끼는 걸까요? 내가 무엇을 잘못한 걸까요? 아니면 나이라는 것이, 세월이라는 것이 이렇게 마음을 더 깊어지게 만드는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런 마음의 흐름을 오래전부터 이미 꿰뚫고 계셨습니다. 모든 것은 흘러가고 모든 마음은 이렇다가 사라진다. 이 말씀처럼 외로움도 공허함도 우리의 탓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잠시 머물다 가는 하나의 감정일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조금 더 오래 붙잡고 조금 더 크게 느끼며 살고 있습니다. 가족과의 관계, 몸의 변화, 친구들과의 거리, 지나간 시간들. 이 모든 것이 연말이라는 시간 속에서 천천히 떠올라 우리 마음에 그림자를 만들기도 하고 작은 불빛을 켜주기도 합니다. 이 시간, 오늘 이 대본은 바로 그 마음의 자리를 함께 살펴보기 위한 것입니다. 왜 연말이 되면 외로운지, 왜 나이가 들수록 쓸쓸함이 깊어지는지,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이런 마음을 어떻게 바라보라고 하셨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어떻게 이 마음을 부드럽게 어루만지며 새해를 준비할 수 있을지, 오늘 이 이야기는 그런 모든 마음의 길을 천천히 걸어가며 들려드리는 긴 방편이 되겠습니다. 조용한 밤에 혼자 앉아 듣듯 무언가 따뜻한 차 한 잔을 앞에 둔 듯 그렇게 편안히 귀 기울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연말이 가까워질수록 마음이 외로워지는 이유에는 여러 층이 있습니다. 그중 가장 깊은 층은 바로 마음속의 비교와 회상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은 과거를 만들고 미래를 걱정하며 현재를 놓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연말만 되면 자연스럽게 지난 시간을 꺼내어 스스로를 돌아보고 못한 일과 아쉬움을 떠올리며 나는 충분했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곤 합니다. 한 해 동안 함께 웃었던 사람들 혹은 떠나보낸 사람들, 연락이 줄어든 친구들까지 모두 떠올리면서 마음속의 빈자리가 더 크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특히 60대 이후가 되면 관계의 변화가 더 뚜렷해집니다. 자녀는 각자의 삶을 살고 배우자와의 관계도 예전 같지 않을 때가 있고 오랜 친구들 역시 건강이나 생활 변화로 예전만큼 자주 만나기 어려워집니다. 부처님은 모든 만남은 인연이며 모든 이별은 자연의 섭리이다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머리로는 알아도 마음은 쉽지 않습니다. 함께 있던 시간이 길수록 그 자리가 비었을 때의 외로움은 더 깊어집니다.
연말이 되면 TV에서는 즐거운 분위기의 송년회 장면들이 나오고 사람들은 모임 사진을 올리고 주변은 분주해 보이는데 정작 나는 조용히 홀로 있는 시간이 많아질 때 그 고요함이 평소보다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사실 외로움은 혼자 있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나눌 사람을 찾지 못하는 순간에 더 크게 느껴집니다. 부처님께서 외로운 것은 홀로 있기 때문이 아니라 마음이 머무를 곳을 찾지 못했기 때문이다라고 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외로움과 공허함은 사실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감정에는 다 이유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괴로움이 있다면 그 괴로움이 생겨난 원인도 있다. 외로움은 지금 마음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어떤 자리를 만들고 싶은지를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은 더 깊어지고 공허함은 더 자주 찾아오는데 이것은 세월이 흘러가며 삶이 더 깊어졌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왜 연말이 가까워질수록 외로움이 더 강해질까요? 그것은 한 해의 끝자락이라는 상징성 때문입니다. 무상을 깨닫는 순간 마음은 깊어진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우리는 이 시점에 자연스럽게 시간의 끝을 떠올립니다. 시간이 흘러갔다는 사실, 내가 늙어가고 있다는 사실, 내 삶에 남은 시간이 줄어들고 있다는 사실, 이런 것들이 마음을 조용히 두드리며 공허함을 키웁니다. 어릴 때는 연말이 다가오면 설렘이 더 컸습니다. 친구들과의 약속, 가족들과의 모임, 변화에 대한 기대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60대 이후의 연말은 다릅니다. 참 빨리 지나갔다는 말이 입에서 먼저 나오고 나도 모르게 얼마나 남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것은 결코 잘못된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삶의 흐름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마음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외로움이 괴로움이 되기도 하고 오히려 지혜가 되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외로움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번뇌는 홀로 있을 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생각을 붙잡을 때 생긴다. 즉, 외로움 그 자체가 괴로움이 아니라 그 외로움을 두려워하고 밀어내며 나는 외롭다, 그래서 불행하다라고 규정하는 순간 괴로움이 시작됩니다. 외로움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 그것은 단지 조용한 감정에 불과합니다. 이 감정을 마주할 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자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향한 자비가 모든 자비의 시작이다라고 꾸준히 강조하셨습니다. 연말이 되면 우리는 자신을 더 많이 비교하고 더 많이 평가합니다. 왜 나는 이룬 게 없을까? 왜 나는 이렇게 혼자인가? 내가 잘못한 건가? 이런 생각은 스스로에게 상처를 주는 화살과 같습니다. 부처님은 이것을 자기에게 쏘는 첫 번째 화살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삶이 주는 고통이 첫 번째 화살이라면 내가 나를 꾸짖는 생각은 스스로 쏘는 두 번째 화살입니다. 고통은 어쩔 수 없지만 스스로에게 쏘는 두 번째 화살은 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말이 되었을 때 가장 필요한 마음은 그래도 참 잘 살아오셨습니다라는 자기 위로입니다.
나의 마음을 이해해주고 수고했다고 말해주는 그 한마디가 외로움을 부드럽게 녹입니다. 이제 우리는 연말의 외로움과 공허함이 결코 이상한 것도 잘못된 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감정은 오히려 우리가 더 성숙해지고 더 깊어지고 더 마음을 들여다보게 된다는 신호입니다. 공허함은 마음의 공간이 비었기 때문에 채울 수 있는 것이고 외로움은 새로운 마음의 빛이 들어올 자리가 생겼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비어있을 때 가장 맑다. 공허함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마음이 비었기 때문에 새로운 지혜가 들어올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외로움도 그렇습니다. 지금 느끼는 외로움은 누군가와 비교해서 생긴 허전함이 아니라 나의 삶이 새로운 의미를 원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연말에 외로움이 깊어질 때는 작은 실천이 큰 도움이 됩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천천히 마시며 호흡을 느껴보는 것, 짧은 산책을 하며 나무와 바람의 움직임을 바라보는 것, 오래된 앨범을 꺼내보며 참 많이 살아왔다고 스스로에게 말을 건네는 것, 아주 얇은 이불을 덮고 조용한 음악을 들으며 마음을 쉬게 해주는 것, 이 모든 것이 마음에 자비를 주는 행위입니다. 부처님께서 호흡을 알아차리는 자는 마음을 지키는 자라고 하신 것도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호흡을 느끼는 단순한 행동 하나가 외로움을 잠시 내려놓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외로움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외로움은 약함이 아니라 살아온 세월의 증거입니다. 사랑했던 시간, 잃어버린 시간, 지나온 시간, 이루지 못한 시간들이 모두 모여 지금 이 외로움을 만들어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마음을 절대 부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슬픔을 안는 자는 지혜의 씨앗을 품은 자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이 외로움 또한 지혜의 씨앗입니다. 그 씨앗은 언젠가 따뜻한 이해로, 연민으로, 그리고 평온으로 자라날 것입니다. 이 긴 이야기를 함께 걸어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외로움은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살아온 모든 시간들이 각자의 마음에 스며들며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감정일 뿐입니다. 연말이 되면 그 감정이 조금 더 선명하게 드러날 뿐입니다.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운가? 나는 왜 공허한가? 이렇게 느끼는 마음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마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은 바람과 같아서 잠시 머물다가 또 지나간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이 외로움도 오늘 느끼는 허전함도 결국은 지나가고 또 새로운 하루가 우리를 맞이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감정을 억누르거나 숨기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내 마음을 부드럽게 안아주는 것입니다. 당신은 충분히 잘 살아오셨고 지금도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연말이 조용하더라도 쓸쓸하더라도 그 마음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같은 마음을 느끼고 있고 부처님의 가르침은 언제나 그 마음 곁에 조용히 서 있습니다. 내년에는 조금 더 따뜻한 날이 오겠지요. 새로운 인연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 더 깊은 평온이 마음을 채울 수도 있습니다. 올 한 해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충분히 소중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평안하시길, 내일의 햇살이 당신에게 더 따뜻하게 비춰오길 진심으로 바랍니다.